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11월 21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도 많은 코인들이 빨간색을 켜져 있어요. 하지만 대부분 코인들은 파란색인 거, 그리고 많이 올라간 코인들이 좀 있긴 하지만 다 영향을 받고 내려온 거. 왜 영향을 받고 내려왔냐? 비트가 좋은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비트가 출렁이고 있습니다. 지금 2242만원 매물대를 뚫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지만 올라간 게 다시 원래 자리 갔으면 그나마 좀 괜찮았거든요. 근데 괜찮은 게 아니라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. 그러면서 계속 이 매물대를 뚫었다 올랐다 하고 있는데 결국엔 내려오게 될 것이고, 여기가 아직 하락이 끝난 게 아니다. 시작도 안 한 거일 수도 있어요. 어떤 깊은 하락이 올지 아니면 얇은 하락이 왔다가 다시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된다. 일단 밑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을 위주로 보시는 게 맞고, 매물대는 어제랑 똑같아요. 일단 2242만원이 뚫렸지만 그래도 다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는 2242만원 매물대가 있고 그 밑에는 2100만원 매물대가 있습니다. 혹시라도 반등이 와서 올라간다면 2395만원, 그 위에는 2525만원, 그 위에는 2700만원 매물대가 있지만 제가 3000만원까지 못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든 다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돈을 계속 모아가고 아직도 매수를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감으로 여러분들께 감으로 이렇게 제가 보고 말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다 한 번씩 훑어보고 영상을 찍고 멤버십 분들 영상 찍고 찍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걸 막 제 감으로 한다. 감으로 하더라도 여러분들보다 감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<laughs> 생각하긴 하는데 차트적으로 그냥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하락이 멈춘 게 아니고 안정적인 자리도 아니니까 더 지켜보는 게 맞고, 일단 매물대가 뚫렸다는 건 그 밑에 매물대까지 내려갈 확률이 있으니까 지켜보는 게 맞다 봅니다. 그러면 계속 떨어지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, 계속 지켜보는 것밖에 없냐, 어떻게 해야 되냐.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돈을 계속 모아 가셔서 여유 있는 돈으로, 대출을 해서 막 없는 돈 있는 돈 다 끌어모아서 돈 빌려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여유 있는 돈으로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1,000원이든 10,000원이든 계속 모아 가셔서, 물론 여러분들이 그 이상 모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여유 있는 돈으로 투자해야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장에서 잘 버틸 수 있어요. 애매하게 올리고 애매하게 내리고 그리고 확 내려버리고 이런 걸 버티려면 여유 있는 돈으로 해야 됩니다. 운 좋게 대출한 걸로 저점을 잡았다 쳐요. 뭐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대출을 했는데 운 좋게 저점을 잡았어. 근데 그게 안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계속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또 금리가 높은 그런 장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못 버텨요. 레버리지를 이용하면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대출하지 말라 그러고 그냥 뭐 몰빵도 절대 하지 말라 그러니까 좀 여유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은 뭐 상승을 바라고 수익을 내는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유 있게 이 시장을 진입했으면, 아니 여유 있게 못했더라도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진입했으면 여유 있게 진입하시고 여유 있는 금액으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아직은 수익 낼 때가 아니다. 상승장이 아니다. 지금은 어떤 때냐? 시간을 투자할 때다. 돈보다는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. 알겠죠? 지켜봐야 되는 시간이 많다. 돈을 쓸 때가 아니다. 다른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? 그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마라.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영상 검색도 하지 말고 그냥 그 시간에 뭐 유튜브에 검색에 코인이라고 검색할 시간에 다른 코인 들어가서 매수 버튼 빨리 누르세요. 그러면 되지. 왜 자꾸 유튜브를 보냐고. 자기도 이 시장이, 본인도 이 시장이 아닌 걸 알면서 불안하면서 매수 버튼 못 눌러서 유튜브 보고 참고하려고 유튜브 검색해서 들어오면서 막상 들어왔는데 사지 말라 한 게 오르면 욕하고, 사라 했는 게 지금 당장은 떨어지면 그래도 욕하고, 뭐 이래도 욕하고 저래도 욕하고, 그런 손가락 파이터는 손가락 잘 쓰실 줄 알면 <laughs> 매도 버튼에 좀 눌러보세요. 그렇게 잘 쓸 줄 알면. 이상한 남 비난하지 말고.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다른 코인이 오르는 건 세력들이 유혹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유혹에서 벗어나야 되고, 여러분들이, 제가 늘 말하는 건 이거예요. 여러분들이 어떤 걸 갖고 있든 상관없다. 그 코인의 평단가를 계속 낮춰서 진짜 내가 내 인생에서 그 코인의 평단가, 잡을 수 없는 평단가를 잡아서 남들이 못 사서 안 달랐을 때 그때 팔고 떠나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. 이거 하나만 기억해도 성공하는 투자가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게 어렵죠. 말은 쉬운데 이게 어렵단 말이죠. 왜냐? 우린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거 아닌 말에 막 그런 말은 나도 할 수 있다. 그냥 여러분도 할 수 있는데 이걸 실천하는 게 진짜 어렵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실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마다 뭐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영상 올리고 있거든요. 그리고 못 올리거나 바쁠 때는 못 올린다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럴 때 빼고는 웬만하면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저도 영상을 올리면서 저한테 이제 최면을 거는 거죠. 아, 버텨야 된다. 지금 살 때 아니다. 저도 사고 싶어지고 돈이 여유가 있으면 사고 싶어요. 근데 더 떨어질 확률이 있는 상황에서, 그리고 여러분들 보고는 사지 말라 해놓고 저는 사면 좀 그러니까 저도 안 사고 있거든요. 제가 안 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지 말라 하는 거 맞습니다. 예, 왜냐? 제가 살 때 여러분들 보고 사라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저는 차트를 보고 타이밍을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아니다. 차트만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호재, 악재 이런 것도 다 살펴보는데 투자 환경이 달라진 게 없어요. 금리는 계속 높은 대로 유지돼 있고 아직까지 뭐 호재라고 하기에는 뭐 또 윤석열 대통령이 뭐 비트코인 세금 때린다는 그런 기사도 뭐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뭐 또 이번 정권은 뭐 이랬다 저랬다 반응 보고 바꾸기 때문에 아직 확정이 아닌 거는 크게 안 보고 있습니다. 일단 뭐 비트코인 세금 때리는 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일단 매물대는 설명드렸고 지금 1시간 봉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죠. 그리고 매물대가 뚫렸는데 다시 반등이 왔지만 크게 못 올라가고 다시 떨어지고 있고, 제자리 찾아가야 그나마 좋은 건데 그런 상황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일봉을 보더라도 떨어진 이후로 못 올라가고 있다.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없다. 그리고 고점 대비 저점은 여긴데 진짜 저점에서 올라올 생각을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럴 때일수록 시간을 쓰시고 다른 코인 많이 올라간다고 내가 가진 코인 팔고 넘어가실 생각하지 말고, 그런 게 바로 세력들이 원하는 겁니다. 그래서 잘못해서 고점 잡아가지고 몇 프로 4%만 떨어져도 막 10% 떨어져도 아 망했다 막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아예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알겠죠? 차라리 예금 적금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런 분들은 그 정도 하락은 별거 아니다. 그리고 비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간단히 봐도 차트만 봐도 거의 뭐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비트 따라서 매크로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. 거의 뭐 8, 90% 비슷하죠. 약간씩 뭐 스타일대로 다르긴 한데 거의 뭐 떨어지고 있는 건 뭐 떨어지고 있는 거니까 비트가 떨어지면 어쩔 수 없다. 그리고 떨어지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샌드박스, 디센트럴랜드, 폴카닷, 엔진코인 다 매수할 때는 아닙니다. 아직 더 지켜봐야 됩니다. 그리고 유의 종목 카바 같은 경우는 글로벌 시세와 60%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진짜 건들지 마시고, 유의 종목이라서 건들지 말라는 게 제일 크고, 그 다음은 60% 이상이죠. 그 말은 해외께, 아니 그 국내께 16%, 아까는 18%였는데 16% 올랐는데 글로벌 시세와 60% 차이 나면 해외 거래 속도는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카바가 국내에서만 오르고 있다, 해외에서는 떨어지는데 이렇게 간격이 나기 때문에 60% 가격 차이가 나는 거다. 아까는 65%였는데 그래도 줄긴 했어요. 얘가 떨어지면서. 그렇기 때문에 카바는 웬만하면 진짜 건들 생각하지 마시고, 코박 토큰도 올랐다가 반 이상 내려왔잖아요. 이런 거는 반 이상 내린 거는 올리기 힘들어요. 올리려면 여기서 더 올렸다고요. 900원 후반대에서 더 올렸다고요. 올리려 했으면. 근데 그게 아니니까 건들려 하지 마시고 코박토큰, 카바 매수 금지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치기로 했지만 좀 IQ 같은 것도 사지 말라 했는데 5점대에서 멤버십 분들은 5점대에서 사지 말라 했고, 어제 보신 분들은 6이었나? 아무튼 그 7이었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멤버십 분들 여기서부터 사지 말라 했거든요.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면서 사람 심리가 사고 싶어진다고요. 근데 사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절대 못 버팁니다. 지금은 결과를 봤기 때문에 와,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100% 먹게 먹는 거를 네가 못 먹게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떨어진 거는 생각 안 하죠. 그래도 여기서 샀으면 수익 아니냐. 3원, 3원이면 60%다. 근데 막상 들어가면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또 더 올라가면 여기서 샀는데 떨어지면 또 여기서 팔고 <laughs> 마이너스 나죠. 그리고 또 올라가는 거 보고 샀는데 사기가 또 겁나 살려 하는데, 그래서 또 여기서 샀어 우연히. 근데 또 올라갔다가 떨어진 거 보고 아, 이 개미털기구나 하고 다시 올라왔는데 역시 개미털기야 하면서 기다려 봤는데 다시 또 떨어진 거 보고 아, 제발 제발 여기까지만 올려주세요. 그럼 손절할게요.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손절하지도 못하고 여기서 더 떨어지면 그제서야 손절하는 게 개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살 생각하지 마라. 여러분들이 가진 코인 평단가 낮은 거 계속 더 낮춰야 됩니다. 지금은 많이 올라가는 거 건들 때가 아닙니다. 올라간 게 어떻게 떨어지나 봐야 됩니다. 다 떨어지고 있어요.
세럼도 올랐다가 떨어지죠. 올리는 걸 계속 올리는 장에서 투자를 해야지 이렇게 올린 걸 바로 떨어뜨리는 장에서 투자할 생각하지 마라. 알겠죠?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